이탈리아 중부의 소도시 아씨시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리다가 오후가 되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씨시는 이탈리아 중부 움브리아주에 있는 작은 도시입니다. 아씨시는 프란치스코 수도회를 조직한 빈자의 성인 성 프란체스코가 태어나고 그의 유해가 묻혀있는 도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 그를 따랐던 빈자 자매회로도 이름 불리는 클라라 수녀회를 조직한 클라라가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성 프란치스코는 교회가 배출한 가장 위대한 성인 중 한 사람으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그는 두 번째 군 입대 후 환시를 체험하고 빈자의 성자 삶을 걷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는 청빈한 초막 생활과 영성적 삶을 시작하며 마침내 거룩한 빈자 산토 포베렐로가 되었습니다. 그는 나병 환자에게 입을 맞추고 일생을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한 성인으로 유명합니다. 성 프란치스코 성당이 있는 곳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좌우 회랑이 인상적인 성 프란치스코 성당의 전경입니다. 이 성당은 죄수들의 처형장이었던 이곳을 프란치스코 수도회에서 봉헌받아 그의 무덤 위에 세운 성당입니다. 1226년 10월 3일 선종한 프란치스코는 범죄자 처형장이었던 아씨시의 지옥의 언덕이 예수가 못 박힌 골고다 언덕을 닮았다며 자신이 죽은 후에는 그곳에 묻히기를 바랐습니다. 그의 바람대로 지옥의 언덕에 안치된 2년 후인 1228년 그의 무덤 위에 성당을 건설하기로 교황청이 결정하면서 지옥의 언덕이었던 이곳은 이후 세상에서 가장 성스러운 장소라고 하여 천국의 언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프란치스코는 이탈리아의 수호성인 중 한 분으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이 성당은 현재 프란치스코 수도회의 중심지로서 순례자들의 참배가 끊이지 않는 성지가 되었습니다. 이런 연유로 사람들은 아씨시를 이탈리아의 푸른 심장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성 프란치스코가 잠들어 있는 지하 예배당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는 지하 예배당입니다. 염원을 담아 봉헌을 하며 촛불을 밝혀봅니다.
계단을 따라 성당 상부로 올라와 보니 넓게 조성되어 있는 잔디밭과 마을이 보입니다. 아씨시는 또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는지 마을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밭 한가운데에 동상이 하나 보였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프란치스코 성인의 동상이었습니다. 십자군 전쟁의 페루지아 전투에 나갔던 23세의 청년 프란치스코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 전쟁을 끝내고 아씨시로 돌아오던 날을 표현한 동상입니다. 말 위에서 방향 감각을 잃은 듯 고개를 떨군 모습이 처량하게 느껴집니다. 아씨시는 순례자의 도시로서 뿐만이 아니라 중세시대의 분위기를 느끼며 산책을 하기에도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길을 걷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을 느끼게 해줍니다. 아씨시의 아름다운 골목길을 마음으로 걸어봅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의 일화를 떠올리다 보니 아씨시의 풍경조차도 경건하고 성스러워 보입니다. 영국의 유명 록가수 데이비드 보위는 자신이 지상에서 본 천국은 아씨시라고 말했을 정도입니다. 고즈넉한 중세 마을의 분위기가 비와 더해져 더욱 차분하고 깨끗해 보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푸른 평원은 지친 마음을 털어내고 신선함을 선사해줍니다. 언덕을 내려가는 길에 성당의 회랑을 한 번 더 눈에 담아봅니다. 순례자들의 피신처로 쓰였다고 하는 광장 양쪽의 회랑과 그 뒤로 펼쳐진 평원의 풍경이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성 프란치스코 성당은 2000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부드러운 베이지색 돌길은 여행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정적마저 감도는 도시의 고요함은 나를 뒤돌아보게 하고 생각하게 하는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오기 전까지는 아씨시가 이탈리아의 조용한 중세 도시 중 하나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곳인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내 마음을 사로잡았고 동시에 위로와 평온함을 느낀 매력적인 도시 아씨시. 아씨시는 꼭 다시 오고 싶은 도시로 오래오래 기억될 것 같습니다.